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건강백세운동 강사 김정옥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팔 운동부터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을 좌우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쪽으로 반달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다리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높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다리 운동. 무릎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살짝 앉아주시고 허리를 살짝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시고. 자, 이번에 앞발차기 해볼게요. 팔 벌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뒷발차기 합니다. 뒷발차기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옆발차기. 그냥 오른쪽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팔 아프네. 계속 들고 하니까. 자, 이번에는 외발서기 하겠습니다. 공주야, 이쁘다. 자, 이뻐. 같이 운동해, 같이. 알았지? 자, 이번에 한발서기 하겠습니다. 자, 뒤에 불안하시면 벽에 대고 하셔. 예? 벽에 대고 요렇게 하시면 돼요. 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손을 쥐고 펴고 하면서 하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넘어질 수 있으니까 뒤에 벽, 예를 들어서 옆에 뭐 붙잡을 수 있는데 옆에서 하시면 좋아요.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바꿔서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20번까지 가도 돼요?
네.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반대발 시작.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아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열. 자, 이번엔 뒤꿈치 들기 하면서 할게요. 즉, 뒤꿈치를 들기 하면서 어깨 쭉 올리면서 합니다. 그러면서 손도 쭉 올리면서 깍 치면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힘들다. 자, 호흡 한 번, 두 번, 시작. 한 번 더, 시작.
네, 잘하셨어요. 싸이 운동 기억하시죠? 터벅터벅 하면서 무릎 관절 건강해지는 운동. 엉덩이를 많이 안 내리고 조금만 내리고 이렇게 하면서 손을 잼잼 꽉꽉 쥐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송국에서 SBS 방송국에서 배운 거예요. 그때 내가 출연했을 때 옥상에서 같이 오영주 씨도 같이 배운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노래를 하면서 고향의 봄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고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렇게 걷기 운동하면 아우 힘들잖아요. 한참 하면 힘들어. 하면 여기 하체가 근력이 그렇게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무릎 건강에 연골에 아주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엉덩이를 살짝 낮추고 이렇게 걷는 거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노래하면서도 부르고, 자, 배에다 힘주고 웃음 운동하고 또 합시다. 자, 힘주고 발을 조금씩 움직이면서 살살, 그냥 무릎 아프신 분은 이렇게 뒤꿈치만 들었다 놨다 해도 유산소 운동이 돼요. 같이. 자, 도리도리 하면서 배에다 힘주고 온몸으로 박장대소 시작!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싸이 운동법을 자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하체가 엄청 근육이 아주 그냥 근육이 막 생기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여기가 이렇게 막 계속 노래 한 곡을 불렀는데도 굉장히 운동이 많이 돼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도 싸이 운동법을 하시기 바랍니다.